안녕하세요. 경매 캠퍼입니다. 이것만 알면 경매 전문가. 오늘은 제21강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여기 상편이라고 해놨는데 두 번에 나눠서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 대상이 아니지만 전세권 설정 등기 자체는 전세권도 임차권과 비교해서 이렇게 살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기 전세권 돌려놨고요. 전세권 자체를 설정 계약만 했다면은 임대차 계약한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전입신고하고 부동산을 인도받으면은 또 주택임대차보호법 대상이 되는 겁니다. 다만 전세권 설정 등기를 했다면은 그런 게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전세권은 저당권과 동등한 물건이기 때문에 전세 만기가 되었는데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은 저당권, 근저당권과 마찬가지로 바로 경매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임의경매라고 하는 거죠. 그 반대말은 강제경매, 채권 가지고 하는 거죠. 임차권 자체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은 채권 계약에 지나지 않는 거죠. 그거를 주택임대차보호법이라는 특별법을 만들어서 전입신고하고 또 점유를 하면은 전입신고 그 다음 익일부터, 익일 그러면은 오늘 전입신고했다면은 오늘 밤 12시 땡 지나면은 1초 지나면 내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대항력이 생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 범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살펴보고, 또 소유권을 취득한 임대인이 어떤 사정으로 그 소유권을 상실한 경우에 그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어 있다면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또 임대차 계약이 끝나고 나면은 계약 만기 시에는 임차권 등기를 해서 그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는 이런 제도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임대차 계약 체결하고 만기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임대인이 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위에 전세권이나 저당권과 다르게 채권이기 때문에 지급명령이나 소송을 해서 성소해 가지고 그 집행권원이라고 그러죠. 그걸 가지고 경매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경매에서 많이 우리가 보게 되는 허위 가장임차인, 법률 행위에서는 이것도 통정허위표시라고 얘기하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도 뒤에 내용이 좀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세권. 전세권은 그 용도에 맞게 배타적, 독점적으로 사용 수익할 권리를 가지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권 설정 계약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해당 부동산에다가 전세권 설정 등기를 완료해야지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면은 그 시점부터 물권으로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생기는 겁니다. 전세권 설정 등기를 완료하면은 전입신고를 할 필요도 없고 부동산을 인도받는 거죠. 그 점유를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만기 시에 임대인이 그 보증금을 반환해 주지 않으면은 즉시 그 전세권으로 경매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건물 전체에 전세권이 설정되었을 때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건물 일부분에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다면은 일반 임대차처럼 지급명령이나 소송을 해서 승소한 다음에 그 판결문, 즉 집행권원이라 그러죠. 그걸 가지고 경매를 신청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전세권, 건물 일부분에 설정한 전세권인 경우에는 임의경매가 아닌 강제경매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전세권은 양도가 가능하고 전세권은 담보 제공도 가능합니다. 전세권을 근거로 해서 대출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질권대출, 전세권만 경매가 나오는 경우도 있죠. 간혹 보시면은 그런 경우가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전전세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임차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임차권 그러면은 전월세 임대차 계약한 거를 얘기하는 것이고, 계약 후에 잔금만 줬다면은 그냥 채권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만들어서 임차인을 보호해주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주민등록, 즉 전입신고죠. 주민등록을 하고 나면은 그 익일부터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전입신고했다면은 오늘 밤 12시 지나면은 내일이잖아요. 그죠? 그 익일부터 대항력이 생긴다. 근데 반드시 점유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으면은 저당권 등과 동등한 준물권화가 된다. 저는 사실 준물권화라는 용어로 배웠는데 요즘에 어떤 분들은 그냥 물권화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임차 권리도 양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양도를 할 수가 있는데 또 전대도 할 수 있거든요. 전대할 때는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동의를 얻으면은 만약에 그 해당 임차 물건이 경매가 진행되었을 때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임대인의 동의가 없으면은 그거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으면은 임차 건물 경매 시에 우선 변제를 받게 되죠. 저당권, 근저당권 등과 동등하게 그 순위에 따라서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대항요건을 갖춘 소액임차인은 보증금 중 일정 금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도 최우선 변제해주는 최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자, 그 적용 범위를 한번 살펴보면은 주택임대차보호법은 당연히 적법한 임대 권한을 가진 임대인, 즉 소유자와 계약을 해야 됩니다. 간혹 사기치는 불법 중개업자들이 있죠. 최근에도 뭐 65억을 어떤 자매가 해먹었다 그러는데 임대인한테는 월세를 놓는다고 얘기를 하고 임차인들한테는 전세를 받아가지고 그 월세를 주다가 가로채는 사건들 많이 간혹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적법한 소유자와 계약을 해야 되고, 적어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는 뭐 위임장이나 이런 것까지 안 갖고 오면은 뭐 가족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소유자한테 그 계약금이든 혹시 중도금 있으면 중도금, 잔금을 온라인을 해주면은 이런 일은 불법 중개업자들에 대해 행해지는 임대차 보증금 사기 사건은 생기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공유물에 대한 임대차 계약도 할 수가 있는데, 공유물 그러면은 임대인이 여러 명인 경우 예를 들어서 뭐 2명도 될 수 있고 서너 명도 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도 임대차 계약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임대차는 매매가 아니고 관리 행위로 보기 때문에 임차주택 소유자의 과반수 공유자와 계약을 체결하면은 유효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민법 265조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3명이었다면은 2명이면은 과반수가 넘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신탁한 주택을 임대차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주택 임대차한 경우에는 명의 신탁자, 즉 그 실제 소유자죠. 주택의 실제 소유자로 사실상 주택을 제3자에게 임대할 권한을 가진 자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명의 수탁자, 제가 그냥 여기에다가는 신탁회사라고 써놨습니다. 그러면은 이해가 얼른 가실 거예요. 그죠? 명의 수탁자는 대외적으로 안전한 소유권을 갖는 자이므로 어느 누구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도 대항력을 취득할 수 있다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자, 또 다음 한번 보시죠. 임대인이 소유권을 취득했다가 어떤 사유로 그 소유권을 상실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말하자면 여기는 해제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계약 해제겠죠. 계약 해제로 소유권을 상실하게 된 경우에 그 해제 당시에 이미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정의 대항 요건을 갖춘 임차인은 임대인의 임대권원의 바탕이 되는 소유권을 잃었더라도, 계약 해제가 됐더라도 자신의 임차권을 새로운 소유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96년 8월 20일. 예. 이것도 좀 잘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자, 다섯 번째, 채권 담보를 위해서 주택임대차 형식을 빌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주택 임차인이라는 것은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 수익하기 위해서 그 주택을 임대차 계약하는 게 주된 목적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반하는 행위는 가장임차인, 가장임차인도 통정허위표시 하나로 보기 때문에 그거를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가로 1번을 보시면은 임차인으로 보호받아 가지고 기존 금전채권을 회수하려는 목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작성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 제가 주임법 해놨죠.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줄임말을 이렇게 쓰는 거죠. 보호받지 못한다. 통정 허위 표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통정 허위 표시라는 법률 용어는 상대방과 짜고 한 법률 행위를 말하는 건데 이거는 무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받을 금전채권을 회수하려는 목적으로, 단순 회수할 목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작성하는 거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못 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반가로 2번 여기 보시면은, 자, 채권자가 기존 금전채권을 임차보증금으로 하기로 하고서 채무자, 즉 소유자겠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주택을 사용 수익, 실제 거주한 경우에는 임차인으로 본다. 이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다만 여기서도 뭐 이런 조건을 갖추면은 실제 살고 있으니까 되겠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정 허위 표시에 의한 계약은 무효이므로 가장 임차인인 경우에는 무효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이고, 이게 대법원의 판례입니다. 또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3조입니다만은 대항력을 갖추려면은 임대차는 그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등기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 특별법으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생겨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택을 제가 사용 수익하도록 임대인한테 넘겨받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주민등록을 마친 때에는 그 다음 날부터, 그 익일부터 앞에도 몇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제3자에 대해서 대항력이 생긴다. 그 효력이 생긴다. 그리고 주민등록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것은 전입신고를 한때, 내가 동사무소 가서 하든 뭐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 전입신고를 한 때를 주민등록이 된 것으로 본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음 강의에서는 하편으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을 단단히 보시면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죠. 그냥 일반적으로 상가임대차보호법이라고 줄여서 얘기하기도 하는데 상임법 그러기도 하고, 이거는 좀 더 쉽습니다. 다른 거 몇 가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 되거든요. 구독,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